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삼월 달에 시행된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 Daniel Yoo입니다. 오늘은 삼십구 번 문제, 그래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골라내는 문제인데요. 같이 한번 풀어보죠. Today, 오늘날 car sharing movements, 자, 자동차 공유 움직임들이 have appeared, 아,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그런 얘기예요. In many cities, 어, 많은 도시들 내에서 car sharing has made a strong impact. 자, 어, 강한 인상을 조동, 자동차 공유가 강한 어, 어떤 영향을 만들어냈다라는 얘기죠. On how city residents travel. Travel. 자, on은 뭐뭇에 관하여라는 얘기고요. 그렇게 연결이 되죠. 뭐에 대해서? 무엇에 관하여. How 어, 이제 의주동의 순서로 지금 how city residents travel. resident라는 거주자죠. 그러니까 어떻게 도시 거주자들이 여행하는지에 대해서 어, 큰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다음 문장 보면 even in a strong car ownership cultures. 자, 심지어 <clears throat> in은 어디 어디 내에서의 의미로 지금 사용되고요. 강한 자동차 소유권 문화 내에서 조차도 그런 얘기죠. Such as는 뭐뭐 같은의 의미를 전달하는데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자. 자, such as North America. 그러니까 북아메리카와 같은 자동차 소유권이 강한 나라에서조차도 그런 얘기예요. Car sharing has gained popularity. 자, 자동차 공유는 인기를 얻어왔다라는 얘기죠. 어, 이거 왜 또 이게 실선이 아니라 점선이 그어집니까? In the U S and Canada. 자, 미국과 어, 캐나다에서는 그런 얘기죠. 어디 어디에서는 membership in car sharing. 아, 자동차 공유에 있어서의 어떤 어, 멤버십 회원권이 에, 어디 어디에서의 의미로 지금 에, 사용되었죠. Now exceeds, 이제는 초과합니다. 그런 얘기죠. One in five adults. 자, 다섯 명의 성인 중에 한 사람을 그런 얘기죠.
뭐뭐 속에. 자, in many urban areas 어디에서요? 어, 많은 도시 지역 내에서 그런 얘기죠. 전치사 in은 어디 어디 내에서의 의미를 전달하죠. 자, strong influence 강한 영향력이 어디상에? 그러니까 이제 on traffic jams and uh, pollution 어, 아, 교통체증과 어, 오염이라는 어, pollution이 오염이죠. 오염상의 강한 영향이 can be felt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에, 수동태로 사용됐고요. 자, from Toronto to New York, 토론토에서 뉴욕까지 그런 얘기죠. From A to B 용법이 지금 사용됐습니다. A에서 B까지로. As each shared vehicle replaces. 자, 뭐 함에 따라서 각각의 에, 공유된 자동차가 대체함에 따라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전치사 아, 접속사에서는 뭐뭐 함에 따라서의 의미로 지금 사용된 것 같고요. Around ten personal cars, 약 열 대의 어, 개인용 자동차를 대체함에 따라서 그런 얘기죠. 자, the best thing, 어, 가장 좋은 것은 about driverless car. 지금 어, 밑도 끝도 없이 다시 이제 운전자 없는 차에 대해 뭐뭐에 대한 그런 얘기로 지금 흐르고 있어요. 어, is that 어, 뭐뭐라는 것의 의미로 지금 대시 연결이 되겠죠. 자, people won't uh, need a license. 자, 사람들이 면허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얘기죠. 아, 의미합니다가 아니라 면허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아, 뭐 할 면허증이에요? To operate them. 그것을 작동시킬 그런 얘기죠. 뭐뭐 할, 뭐뭐 하는으로 license를 지금 수식하는 형태로 이렇게 쓰여졌죠. 뭐뭐 할, 뭐뭐 하는. 자, city, 에, 지금, 지금 나왔던 문장은 에, 저거랑 전혀 관계가 없어요. 도시에서 지금 에, urban area에서 그 자동차 공유 프로그램이 지금 어, 인기가 있어지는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죠. 사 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건 무인 자동차에 관한 거니까. 자, city government 어, 도시 정부들은 뭘 가진 도시 정부들이에요? With downtown areas. 그러니까 도심 지역을 가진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with는 뭐뭇을 가진의 의미로 지금 사용되었고 도심 지역을 가진 어, 시 정부들이 근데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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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운타운 지역이냐면 struggling with traffic jams and lack of parking lot. 자, 뭘 갖고 싸우냐면 아, 어, 교통체증을 가지고 싸우고 있는, 분투하고 있는, 노력하고 있는 그런 얘기예요. 뭐뭐 하고 있는 의미로 지금 사용되었죠. 어, 뭐뭇을 가진, 뭐뭇을 가지고의 의미로 지금 with는 사용되었고요. 자, 교통체증을 가지고 분투하고 있는, 그리고 어, lack of parking lot, 어, 주차장의 어떤 부족을 가지고 분투하고 있는 도시 지역을 가진 어, 시정부들이 어떻게 하나? 아, driving, 어, 이끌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동인하고 있습니다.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왜 안 지워지죠? 뭐를 견인할까요? The growing popularity of car sharing. 자, 자동차 공유의 성장하고 있는 어, 인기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of는 뭐뭐의라는 의미로 사용되고요. 자, 지금도 이제 해석하면서 이제 찾다 보니까 주제와 가, 전혀 상관없는 말들이 튀어나오죠. 이게 지금 무인 자동차 관련한 내용이 나왔어요, 중간에. 그런 거는 실질적으로 우리 그동안 어, 다뤘던 내용과는 좀 다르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다 이해하신 줄로 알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휘 확장을 통해서 어, 의미의 덩어리들을 자연스럽게 놔가면서 대의를 파악하는 것이다. 그것이 해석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어, 계속해서 어휘를 확장시키는 것이다. 어, 이걸 이해한 줄로 충분히 이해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